삼월 이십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아멘. 신을 벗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에서 도망하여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면서 보낸 지 사십 년이 되던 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고 거룩한 땅에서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을 벗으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룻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룻기에서 보는 것 같이 신발을 벗는다는 의미는 자신의 권리를 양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주님께 나의 인생을 양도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껏 내가 주인 되어 내 힘으로 살아왔던 나의 인생을 이제 주님께 맡겨드리고 내 인생의 주인은 이제 주님이시라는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 앞에서 날마다 신을 벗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선하신 목자입니다. 우리를 늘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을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 양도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좋은 길, 행복한 길, 참된 만족이 있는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로 순종하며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찰. 나는 나의 인생을 주님께 양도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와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